오, 개재밌을 듯?
제1회 코드.
Let's go, let's go.
<laughs> 문다, 문다, 문다.
10번 내기.
10점 내기?
오케이.
서브게임?
오케이. 서브 게임.
서브게임. 누가 먼저 서브할 건지 정하는 판입니다, 지금은.
게임이야.
아, 그래?
점수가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먼저 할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무조건 번갈아 가면서 쳐야 돼요. 저기요. 그 두 번 튕기면 안 돼요.
여기 두 번 튀기기 전에 켜야 돼.
아, 근데 그거 없애주면 안 돼? 그거까지 하면 너무 힘든데. 한 번만 튕기기.
탁구가 안 돼.
아, 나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또?
오케이. 우리 1대0.
아, 안 들어간 거야?
이거 아니야?
예,
아, 여기도 쳐야 돼?
당연하지.
어.
아, 나 너무 힘든데?
1대1. 1대1.
너무 힘든데?
자.
1대1, 1대1.
1대1.
좋아, 좋아.
천천히. 오!
오케이, 오케이, 또?
도구!
아이고.
내가 살렸어.
좋아, 좋아.
이거 아닌 거야? 이거 진 거야?
졌어.
2대1.
내가 해? 너무?
서브해, 계속해.
쳐야 돼.
아이고.
3대1. 내가 할게.
응, 저기 있어. 오?
왜?
오, 안 돼.
아무도 안 했어, 아무도 안 했어.
고주? 잠깐만, 지금 있어.
아, 저기 안 돼. 아이고.
아무도 안 했어.
아, 나한테 밀지 마! 나고 있는데?
아니, 나.
오케이. 5대2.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다시 해요. 다시 하세요.
왜요? 여기도 틀렸고 나도 틀렸어.
우리만 틀렸어.
아, 그래? 여기. 아, 그래? 여기는 다 맞았어?
여기 맞았어.
아, 오케이.
팩트 체크 좋아.
어, 아니야, 좋아, 좋아. 맞아, 맞아. 못 봤어, 못 봤어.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5대3.
5대3.
서브.
Nice, nice, nice. Nice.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야, 저렇게 설거지하기 싫어졌다.
그러니까! 아까 자기가 한다더니.
오케이. 아이고.
몇이야?
7대 3.
7대3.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3점밖에 안 남았어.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역전할 수 있어. 아!
아, 근데 여기가 안 맞네.
자리 바꿔줘? 그러면?
아니야, 거기 가면 또 이상할 것 같아.
8대4, 8대3. 어.
8대5, 8대5.
8대4, 8대4.
아, 8대4?
저쪽이야, 저쪽.
4 맞아? 근데 나 공 있는데. 여기 있어, 나.
네.
있어, 너 집에 가져갈 거야?
아니, 일단 하나씩 가져. 간다.
가세요.
진짜, 와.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톡. 아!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근데 진짜 아까워. 몇이야?
5대4요.
9대 4.
<laughs>
했어, 했어. 원래 9대 4로.
뭐, 세 세트예요?
오!
아, 내가 잘못했어.
다시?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좋았는데?
어, 쳐야지! 들어왔는데?
아니, 또 들어왔어.
아니, 아니, 우리가 졌어.
아, 그래?
우리 거 맞고 이랬어.
<laughs>
그럼 몇이야, 몇이야?
끝났어.
끝났는데요?
진짜 나야.
오케이, 체인지.
아니, 누가 진 거야, 누가 진 거야?
우리 그쪽이 좋죠.
내가 진 거야, 누가.
<laughs>
우리가.
<laughs> 범인이 나야, 너야?
일로 오세요. 상관없어.
범인이 나였어? 아니, 언제 먹힌 거야?
이렇게
먹힌지도 모르겠어. <laughs> 먹힌지도 알려주고 해야지.
어휴.
잘 나오고 있어?
잘 나오네.
오, 잘 나오네.
오케이, 두 번째 세트.
자, 여기.
나 여기.
이래라.
두 번째 세트.
이 막사 가야 돼. 시간 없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서브 게임이야?
응.
오케이.
뭐야, 잘 되는데? <laughs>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우리 거냐, 이러면.
응.
헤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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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겼어, 이겼어.
왜 진 거야, 방금? 왜 진 거야, 방금?
이거 쳤는데, 자기 거에 한 번 받고,
응.
반대로 반대.
우리 팀 쪽으로 넘어갔어. 이게 서브만 가능한 거야?
반대로 쳐도 돼.
응.
서브만 여기 한 번, 한 번이고, 상대편 입장에서는 상대편 진영에 딱 한 번만 쳐야 돼.
아.
맞아. 서브 때만 내 거고,
아, 상대 거에.
어.
그 다음부터 무조건 상대한테 넘겨야 돼.
아.
넘겨야 돼, 무조건. 내 쪽으로 들어가면 돼.
아.
그치.
다시, 오! 됐다!
아.
헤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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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헤이!
왜?
와, 셌다.
2대0이야, 2대0.
뭔데, 뭐였는데?
셌다, 셌다.
얘 못 맞췄잖아, 승준이가.
아, 여기를.
여기. 못 맞췄잖아.
여기 못 맞추고 나갔잖아.
셌다, 셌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직, 이거.
2대0 아니야?
2대 2대 0.
2대0, 2대0. 톡? 오케이. 다시? 오케이. 다시?
당신 안 쳐요?
아이고.
나 이거 이겼어, 우리 이겼어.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니, 저분 안 쳐요?
아.
그럼 나 뭐야, 2대1이야?
2대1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아쉽다.
그런 거 없이 하자. 번갈아 가면서 쉬는 거 없이 하자.
그래, 그래. 뭐야, 이거.
서브요.
뭐야, 이거.
서브요.
이거야, 이거 뭐야. 수제비야, 뭐야.
자. 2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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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줘.
근데 왜 2대2야?
우리가 못 쳤잖아, 서브를.
아니, 이거 조약돌 서브 내가 어떻게 쳐?
<laughs> 조약돌 써도 뭐.
조약돌 서브 내가 어떻게 치냐고.
조약돌이래.
어쩔 수 없지.
어?
다시 할게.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쏘리.
우와! 아깝다.
이러면 3대3이야.
3대3?
응, 3대3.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쉬운데, 이거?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많이 아쉬운데? 들어갔으면 잘했는데.
알았어, 안 줄게. 우주한테 줄게, 우주한테.
아!
헤이! <laughs>
좀만 더 꺾었으면 됐다.
몇이야, 몇이야?
서블 슈퍼.
4대4.
4대4?
응, 써보면 돼.
여기 터가 안 좋네.
아, 쳐야 돼, 다니야.
5대4.
근데 나 충분히 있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맞다.
5대5?
5대5? 5대5?
바로 가는데.
이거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안 돼, 그거 안 돼.
이거 안 돼!
헤이!
몇이야, 몇이야?
6대5.
6대5. 우리가 이긴다.
제대로.
오케이, 오케이.
아!
헤이! <laughs> 7대5.
7대5.
헤이!
우리 설거지 안 해도 바뀌었는데. 아, 나 내 서브구나. 할게?
어.
오, 아.
아, 7대6.
알았어, 알았어.
아,
어이구.
오, 뭐야, 뭐야.
나가는 걸로 칠게요.
여기 안 쳤잖아. 여기 쳤어?
근데 그걸 치면 안 되지, 그럼.
아, 그럼 치면 안 되는 거야?
아.
어.
응, 원래 치면 안 돼. 나갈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왜 룰 설명 안 해? <laughs> 이 사람들 계획적이었어. <laughs>
우리가 이긴 걸로 할게요.
팀원 탓해, 빨리. <laughs>
몰랐어, 몰랐어.
몇이야, 그래서.
8대6, 8대6, 8대6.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친다. 절대 안 쳐. 이제 이거 안 오면.
나갈 것 같으면 치지 마.
아.
응.
박세 할게. 지고 있으니까.
아! 아, 이러면 안 되지.
몇이야, 몇이야.
이러면 안 돼?
8대7, 8대7.
8대7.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거 아니. 나 오늘 배움.
맞아.
알았어, 알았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똑같은데요?
8대8.
<laughs>
아쉽네.
설거지 우리가 해야 돼. <laughs>
8대8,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et's go, let's go. 8대8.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9대8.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다시.
우.
우리가 저기 이제, 졌어.
아니야, 9대8이야, 9대8이야.
<laughs> 아, 9대8?
9대8, 9대8.
오케이, 오케이.
매치 포인트.
며칠은 맞지? <laughs>
아유, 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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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미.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다시 하면 돼.
다시, 다시.
헤이! 오케이, 9대9. 듀스, 듀스.
아, 너무 어려움. <laughs> 너무 어려움.
9대9. 마지막. 이거 골든볼.
아, 오케이. 골드볼 하자.
골든볼 해, 골든볼 해.
그게 뭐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거 이긴 사람이 설거지 안 하기, 그냥.
이거. 이거 여기서 진 사람이 그냥 설거지 하기. 서브, 서브, 서브.
서브해, 서브해. 어?
아!
우리 나이스.
너무 허무했는데?
무슨 일이야?
너무 허무했는데?
우리 서브 맞는데.
아니.
인생은 한 방. <laughs>
가자.
오케이, 오케이. 시간 없으니까.
인생은 한 방.
45분이다. 가자.
가자.
어차피 엄마가 할 운명이었네.
그러네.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너무 허무.
이거 참 재미있는데? <laughs> 안녕.
네, 지금 구도 보셈, 구도 보셈.
아, 이거 안에 내가 딱 들어가?
아니, 그건 아니지.
아니야, 그건 안 돼.
근데 구도를 봐. 그건 안 되지.
될 것 같은데? 안 되는데?
구도가 잘 끝나면은 이렇게 옆으로 서야 돼.
아, 내가? 아.
그래서 안쪽이
아.
나 유튜브 확인할 거야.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 확인할 거야.
지금 편집할 게 한 2,000개 밀렸음.
기획과 함께 폐지.
요즘 다 짜대.
어.
슬슬 출발해야 돼. 빨리 먹어.
여기 그냥 드라이버만 할까? <laughs> 드라이브 길이 있던데?
에이. 에이.
아니, 진짜로. 걸려고?
골라고 오자매, 니가.
아니, 진짜로 걸을 거야?
걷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아니, 드라이브 길이 있대.
당신 이거 보고 꼭 방송해.
<laughs> 또 시작한다. <laughs>
아니, 왔으면 한번 걸어봐야 돼.
너 녹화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8분째.
아니, 왔으면 한번 걸어봐야 돼.
그래, 왔으니까 걸어봐야지.
내가 초대해줌.
Congratulations. 완전 이상해.
아, 이거 스카이 뭐 워크 해가지고 여기 올라가면 한눈에 뭐 보인다는데?
그냥 저거 올라가고 끝낼까? <laughs>
아니, 저기요?
뭐 되는 거야?
휴양림에 왔는데 휴양림을 한 번도 안 걸고 바로 저 철제를 걷고 그냥 간다는 거예요?
예. <laughs> 뒤에 차요.
아, 자리 여기도 있네.
높잖아, 높잖아.
여기다 댄다고? 여기다 댄다고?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아, 가자, 가자.
가자, 버려.
어, 윤세준 브이로그다.
아, 나야, 난 아니야. 전화 그 편집자 할게요.
그거 걸어서 세개 <laughs>
걸어서 세계로.
와, 윤세준 브이로그다.
우박, 유박 비교?
예?
걸어서 세계로.
여기 짱 예쁜데? 뭐야? 이거 약간 놀이공원 느낌인데?
우와.
좋은 팀 있으냐?
참 시원하고 좋다.
리얼.
너무 좋은데? 님들아, 이런 데서 사진 잘 나와.
좋은데?
이런 데서 사진 잘 나와.
여기 찍어줄게, 서봐.
우리 여기 하나 찍을까? 자, 셀까? 아니.
반대로 되는 거 아니야?
어?
반대로.
왜? 근데 여기 사진 진짜 잘 나온다.
단이킴의 브이로그!
여기 진짜 잘 나와. 봐봐. 진짜 잘 나와, 사진. 이거 뭐. 이런 건 몰카 아니야?
단이킴의 브이로그!
그거 왜 내가 보여줘가지고. 자.
구독자 14명!
13명이. 13명이.
내가 오늘 여기서 구독자 늘려줄게.
진정한 사람자 되겠다.
<laughs> 여러분 유튜브 하세요? 근데 이 사람 구독자 14명밖에 안 되는데 많은 사람을 이끌고 있음 지금.
어? 뭐라고?
벌써 카메라맨이랑 <laughs> 뒤에 매니저 2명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이끌고 있음 14명인데.
와.
오른쪽, 오른쪽.
왜 오른쪽이야? 이거 올라가야 돼?
저거 타고 싶다는 거 아니야?
아니, 일단 지도를 보자.
일단
아니, 보고 우리가 어디까지 갈 건지 정해야 돼. 아니.
가는 시간 30분, 돌아오는 시간 30분 생각해. 숲속 어드벤처가 저기 위에서
여길 어제 왔었어도. 그치?
Let's go 일단.
이걸 먼저 갈까?
오른쪽?
저기 어드벤처 저기야?
너,
그런 거 같은데?
저리 가자. 저쪽 같은데?
뭐 어떻게 알아?
어드벤처.
어드벤처 아니야?
저쪽이다. 여기도 어드벤처.
아, 맞네. 출렁다리?
갑시다.
가자.
근데 여기가 더 좋아 보이는데.
그니까. <laughs> 그러긴 한데.
마음대로 그러면.
여기 위로 올라가면 좋고.
당신의 한번 뉘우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
와, 여기 짱 예뻐. 이거 봐. 이거 봐.
당신이 뉘우치는 시간을 가져.
뭘 뉘우쳐야 되는데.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오늘 날씨.
봐봐. 여러분.
날씨가 미침.
여기 아니야?
뭐야.
개잘 찍고 있음.
이런 것도 보여주세요. 저만 찍고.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 몇 분 더 찍을 수 있는지 나오지 않아?
배터리 개 많음.
그래, 지금 여기 조졌다.
배터리 말고 용량 때문에.
그거 아직 안 뜸. 문제 없을 듯.
아, 오늘 다 찍었네.
와, 별론데? 와, 힘들어.
별론데? 아, 봐봐, 지금이.
아.
아, 더워.
자,
맛있다.
재밌다.
빨리 찍고 우리 집 건너지 말자.
에?
<laughs>
<laughs> 예?
아니, 건너면 좀 들고.
너무 힘듦.
근데 위에가 더워.
자, 빨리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덥다.
아.
내려가자.
출렁거리는 거야.
저 PD님 안 나와요? 하나, 둘.
PD라고 해줘야 돼?
그래?
아, 너무 가운데.
내려가자.
오, 너무 더워.
내려가자는 뭐, 체험판 그런 거야?
나 왔어.
<laughs> 나 왔다감 이런 거임?
다리 지금.
나 왔다.
나 왔다 갔노.
아, 근데 위에 그늘이 없어.
맞아, 이거 봐.
아, 너무 덥다.
아까 거기 내려가자, 그냥 거기.
그래. 아까 거기 가자, 차라리.
아, 힘들어. 괜히 한다 해서.
뭐라고?
피디님.
돈도 안 주면서, 씨. 부릴 건 다 부리고.
왼쪽 한번 가보자. 아니, 그냥 쭉 내려올까?
여기 아니면 아까 거기.
여기는 이거야.
여기 한번 가봐.
그러니까, 이건데 좀 힘들 것 같은데.
맞아. 그냥 휴양이나 하자, 우리.
우리는 글렀다.
나이 노려.
우린 글렀다.
이거 어디 돌아다니면 안 된다. 할아버지 문제.
안녕하세요.
인사인데?
내가.
님들아, 내가 카메라 줄 테니까 갔다 오세요.
네.
차 안에 있을게.
아, 20분만 걷자, 20분만. 아니, 10분만.
한 시간 동안 걸어야 된다며.
내 체력이 말 같지가 않네. 내가 20살 때 말이야.
말만 들으면
여기가 더 낫다.
내가 20살 땐
아직 초잖아.
여기? 여기로 걸을까?
이때 초.
여기가 홀란데?
중반이에요, 저.
지금 이어져 있는 데가
아니, 중후반이라고.
여기로 가자. 있네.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와, 뭐야, 이건 찍어야 돼.
우와.
저 밑에 뭐 있는데? 물 있는 듯?
우리 가볼까?
패스.
나 이거 진짜 찍어야 가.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저 할아버지를 잘 찍어야 돼. 아, 님아.
내가 지구오락실 2에 안유진을 만들어 주겠다고.
지구 오락실 안유진이 어떤, 모임?
아니, 이영지를 만들어 줄까?
난 예쁜 거 할래.
그거랑 안 어울림, 애초에.
<laughs> 오케이? 여기? 그러니까 나 사진 찍어줘.
응, 가서 서 있어.
서 있어. 우린 갈게.
서 있기만 해.
맞음? 맞음? 와, 진짜 예쁘다. 나 뭐 해야 함?
원래 예능은 출연진이 만드는 거니까.
어떻게 함?
자, 그니까 구독자가 14명밖에 안 되지.
나 아까 오늘 아침에 생각한 건데.
뭔데?
내가 화장하면 더빙을 해주삼. <laughs>
조나단처럼.
아, 맞아. 아, 그거 봤구나. 아니야, 조나단처럼 하면 안 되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조나단 완전 킹받게 말하던데.
그래야 잘 그게 당신이랑 어울릴걸?
로딩 중.
<laughs> 적당히 타격감 있으면서. <laughs>
502, 502, 502. 서버 오류.
로딩. <laughs> 어? 401인가요?
데이터값 이상한 건 402.
401, 401.
네, 생각났나요? 200?
<laughs> 200?
200? 응답 완료.
아니면 크리에이티브 201?
이게 봤네? 난 이러고 있어야겠다.
빨리 빨리!
아, 진짜. 항상 이러요. 이렇게 밀어.
탁구야? 빨리 안 돼?
여기서 떨어진다.
나 기본값 여기. 나 기본값 여기.
여기서 만약에 떨어뜨리면 3초 동안 들고 있기.
아니, 치팅하지 말라고.
뭘 시킨 거야?
여긴 안 보인다고.
뭘, 저거 우리 건데 뭘 시킨 거야?
아, 빨리 일단 내놔.
오, 오.
저 깨져? 깨진다, 깨진다.
아, 너무 좀 힘들다.
내려놔. 여기 답답해.
이거요. 갔다 오세요. 빨리 갔다 오세요.
아, 나 지금 나도 나가야 돼.
같이 가자. 와, 진짜 아파.
뭐야, 저거 토스트도 시켰어?
응.
저 집에서 만들기 싫어?
유후.
어머.